기본적으로 약점이 있으면, 약점이 없으면 이 저항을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어요. 이 저항 이십 퍼센트면 딜이 평소보다 한 이십오 퍼센트 안 박힙니다. 덜 박혀요, 정확히. 그래가지고 그 격파가 아니더라도 약점이 없으면 딜 손해를 봅니다. 왜냐면 이십오 퍼센트 딜 차이는 이거 엄청 크거든. 맞아, 종말은 사십 퍼센트야. 종말은 거의 딜이 반토막 나요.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약점을 채운 딜러를 가져가야 돼. 저항? 아무튼 저항은 이런 식이야. 봐봐요. 예를 들어서 봐봐요. 보시면 여기 이게 혼돈이잖아, 혼돈. 얘가 보시면 약점이 없으면 저항이 있는데 표시가 안 돼요. 지금 이거 이 표시가 안 되는데 일단은 여기 말고 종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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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말 가면 표시가 나올 거예요. 여기는 보통은 약점 없으면 저항이 있다고 보시면 저항이 있다고. 그날은 눈반이야. 여기 나온다. 여기 써있네. 여기 화염속성 저항. 저항이 붙으면 봐봐요. 이게 표기가 이게 보시면 약점이 있다? 이거 약점이 있다? 이러면 이제 속성 저, 그 내성이 없는 거예요. 약점이 없다? 이러면 속성 내성이 이십 퍼센트 있는 거야. 이러면 대략 한 댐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를 깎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저항이 있다. 이제 속성 내성이 이제 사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야. 그쵸? 번개장 보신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 대략 이거 댐감한 오십 퍼센트야. 근데 보시면 지금 봐봐. 그쵸? 그치. 아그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번에, 이번에 카프카는 번개 저항이 있어요. 그러면 아글 평소 데미지보다 한 오십 퍼센트 덜 들어간 거야. 이해되시죠? 보시, 보시면 얘도 그렇고 얘도 보시면 이제 종말은 약점이 없잖아. 그러면 여기 써있어요. 반대가. 약점 없는 것들은 저항이 있기 때문에 거의 딜이 반 깎여요. 반 정도. 엄청 깎여요. 엄청. 그래가지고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글이 후반에 좀 어려웠던 거지. 격파 데미지? 격파딜도 적용이 되지. 격파딜도. 근데 추격딜은 아마 적용이 안 될 겁니다. 격파딜은 그 깎인 내성이 깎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음. 그쵸. 그 약점 부여는 이게 내성을 깎지 못해. 예를 들면 반디, 뭐 부틸, 내성 못 깎습니다. 걔도 마찬가지야. 걔도 마찬가지야. 아낙스도 마찬가지. 그런데 우리의 은낭, 은낭은 약점 부여랑 속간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내성까지 한 이십삼 퍼센트 깎아서 깎는 캐릭이야. 어. 근데 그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안 씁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약점 부여랑 저항은 다른 것이다. 이건 알아야 돼. 이거는 이건 알아야 됩니다. 무조건. 모르면 안 돼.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야.
방무 내성? 방무 내성 관계없지. 스타레일 뒤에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대충 그, 어, 뭐 치명타, 치명타랑 이제 공격력으로 개수가, 그러니까 스킬 개수 곱하기 뭐 대충 치명타 개수, 피해 증가, 바피즘, 이제 속성 저항, 이제 또 여기다가 방무, 이렇게 해서 보통 여러 가지 일단 확정 피해까지 생겼죠. 확정 피해. 또 그리고 아케론이 이제 아케론 같은 또 최종 피해 같은 거 있긴 한데 그 생략, 뭐 최종 피해 이런 거 있긴 해. 이런 것도 아케론 같은 애들 여러 가지 이렇게 개수들이 곱해지는 건데, 어 이제 그래가지고 방무랑 숫자는 다르죠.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버프를 버프를 그래서 버프를 다양하게 보유해야 딜효율이 올라가요. 정확히는. 근데 유일하게 방무는 방무는 백에 가까울수록 을수록 이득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어, 방무 빼고는 전부 다 방무 빼고는 전부 다 그 고르게 가진 게 좋다. 근데 방무는 그 있을 거면 높게 쓰거나 없을 거면 그냥 아예 없거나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바피등 속성죠. 방무가 되게 좋으면서도 안 좋아요. 좋으면서도 예를 들어 방무 십 퍼센트 달려있다? 이러면 이제 이러면 이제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순간 딜 효율이 지립니다. 지림. 방무 백 대면 방무 백은 이제 똑같아요. 백 이상이면 계속 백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버 오버치랑 같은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방무 스탯은 합쳐지면 좋은데 한 십, 이십 정도는 아무것도 못한다. 십 퍼센트는 진짜 아무것도 안 돼. 음. 한 오십 되면 좀 의미가 있고. 아무튼 이런 식의 공식이고, 이 속성 저항은 이 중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데이 일 돌? 나쁘진 않지. 사십 퍼센트쯤 가니까 충분히 괜찮죠. 그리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잡아봐. 선일은 딜러가 방무가 있으면 더 좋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면 돼. 정확히는. 단순히 선일도 나쁘진 않은데, 예를 들어, 예를 들면 아글 이 돌 플러스 선일? 이러면 또 시너지가 올라가겠죠. 정확히는. 단순히 근데, 맞네. 소환수가 없으면 방무 십육이냐, 육인가요, 이거? 이거 그냥 쓰레기입니다. 이거는 일 돌 파율도 안 좋아. 선데이, 선데이 일 돌은 그 무조건 약간 소환수 딜러랑 쓰라고 만든 돌파예요. 비소환수, 소환수 딜러가 쓰면 별로 안 좋은 돌파입니다. 정확히. 구린 돌파. 이렇게 보면 돼. 합이야, 합. 합연산이야, 합연산. 그치, 페라가 딴병을 포함하면 거의 육십 정도 있어, 페라가. 페라 엄청 좋아. 음.